기존에 우리가 아는 사페 소페 느낌과는 다른 양태로 흘러가는 것 같다.
정세옥이 법률사무소 니케 왔어. 변호를 하실래요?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. 오래간만에 봬요.
니케피디아.
아, 좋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어떤 드라마일까요?
오늘은 하이퍼나이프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요.
네.
핫하죠.
네, 여러분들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하이퍼나이프 일단 줄거리 간단하게만 좀 얘기를 하자면은, 일단은 천재신경외과 의사였던 정세옥이 스승인 최덕희, 설경구 분과 다툼으로 인해서 의료면허를 박탈당하고 불법 수술을 행하는 그림자 의사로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, 그러던 중 그녀의 의사면허를 박탈했던 그 전 스승이었던 최덕희와 재회하게 되면서 그 둘 사이 악연이 다뤄지고 그 사이에서 발생하는 살인사건들, 그리고 그 스릴러물, 이런 내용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엄청 핫하죠.
의료 영화도 많고 법정 영화도 많았었는데, 사실 의사가 사람 죽이는 얘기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의사인데 사이코패스야. 얘가 약간 정신적으로 좀 이상한 것 같아. 근데 얘가 천재야.
해외에는 있었죠. 덱스터 뭐 이런 거 의사는 아니지만 비슷한 건 있었는데 한국은 거의 처음 아닌가 그 생각은 들고.
아, 그쵸, 그치. 예. 예. 저는 그래서 너무 신기하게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
중점이 되는 게 정세옥 씨가 사이코패스냐 아니면은 그냥 살인자냐, 변호사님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해요. 주인공에 대해서.
의뢰인이다 가정하고 이제 우리가 좀 봤단 말이에요.
그치, 우리는 의뢰인으로 봐야지.
의뢰인이었을 때 이런 의뢰인들이 있을까라고 봤을 때 이런 의뢰인은 없을 것 같아요. 양태가 조금 납득하기가 어려워요. 애들 흐름이. 그냥 죽이는 것도 있고 감정적으로 죽이는 것도 있고 뭐 약간 자기 방어하면서 죽이는 것도 있고 막 이게 뒤엉켜 있어가지고 기존에 우리가 아는 사페 소페 느낌과는 다른 양태로 흘러가는 것 같다. 그래서 저는 작가님이 사페고 뭐 소페고 이거 따지지 않고 인격 장애 애들 그냥 막 버무려가지고 그냥 그렇게 썼지 사페 소페로 쓴 건 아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봤어요.
저는 사실 범죄심리학 박사를 하잖아요.
예.
공부를 직접 하기도 하고, 저는 저 점수를 다 매겨봤어요. 피상적 매력도 있고, 과도한 자신감도 있고, 그 다음에 거짓말 자유자재로 하는가, 아니면 책임감은 없는가, 이런 것들 점수를 다 매겨봤는데, 제가 매긴 점수는 드라마를 보고 매긴 점수지만 21점 정도밖에 안 돼요.
25점 넘어야 되는 거죠?
그치. 우리나라는 25점, 근데 미국은 30점. 그러니까 나라마다 다 달라요, 이것도 점수도. 내가 봤을 때는 최덕희를 보면서 얘가 중간중간 공감을 하거든? 좀 화도 내기도 하고, 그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.
그러니까 이 드라마 이상하다니까.
<laughs> 자, 어쨌건 만약에 그럼 제가 질문하면은, 정세옥이 법률사무소 니케 왔어. 변호를 하실래요?
오면 무조건 해야죠. 고객인데 뭘. <laughs> 의뢰인이 이제 필요로 하잖아요. 악인이든 선인이든.
아,
그리고 정세옥이는 나쁜 놈이지. 사람을 막 죽였으니까. 근데 얘는 그냥 수술만 좋아하는 애야.
근데 맨 처음 살인이 뭐냐? 정당방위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. 강간을 당할 것 같으니까 피하고 싫다고 막 하다가 어떻게 된 일인지 칼이 걸려가지고 정확하게 그냥 경동맥 찔러가지고 팍 찔러서 한 방에 죽이는 거. 분명한 정당방위야. 그럼 여기서 보통이라면 교수가 어떤 지인이 봤어, 그거를. 왜 그랬냐? 이건 정당방위라 해보자. 과잉방위라서 안 될 수 있거든요, 정당방위가. 근데 과잉방위로 하더라도 참작은 분명히 돼. 감옥 안 갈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좀 이렇게 해보자. 자수해라. 아니면 신고하자. 이렇게 가야 정상인데 이때 최덕희는 뭐라고 했냐? 혼자 처리할 수 있겠어 라고 했단 말이야. 그 말을 딱 듣고 우리 박은빈 씨가 씩 웃어요. 아, 너도 나랑 같구나. 아, 너 나 이해하는구나. 이래도 되는구나.
그 만들어졌다.
죽여도 되는구나가 간 거예요. 그때서부터 이제 죽이는 게 가능이 된 거지, 얘는. 그래서 사이코패스로 살인의 동기라든지 어떤 타인의 법익의 침해라든지 이게 너무 쉽게 나오는 친구는 원래는 아니었다. 그래서 설경구가 만든 괴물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지. 아, 그리고 작중에 <laughs> 설경구가 자기 죄로 다 끌고 가고 그 다음에 박은빈이 오는 거라면 구할 수 있지. 설경구가 다 가져갔잖아. 자백 받았던 경찰도 죽은 상태. 그러니까 자백이다 뭐다 이게 허위 자백이다를 밝힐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. 그래서 설경구만 문제 없으면 박은빈은 충분히 구할 수 있는 상태지, 이 상태면.
아, 무죄 또 주장.
네.
야, 또 무죄 주장.
또 무죄 주장.
무죄 나올 수 있지. 설경구가 다 안고 가는데. <laughs>
수사 과정 내에서 다른 증거가 발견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뭐 그렇다면 무죄를 나올 수 있긴 한데.
동의하세요?
아니요. <laughs> 방금 전에 이제 과잉방위라서 안 된다고 했었는데 여기서 잠깐 딴 얘기를 하자면은 아마 변호사들은 공부할 때 다 배웠을 판례기는 해요. 그 강간을 당하려던 여성이 이 남자 혀가 들어오니까 그거를 물어가지고 절단시키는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요. 근데 실제 이제 그 대법원 판례는 결국 정당방위 인정하지 않고 그 여성을 처벌했던 걸로 아마 제가 기억을 하는데, 이게 재심이 열려요, 이제. 한동안은 그 재심도 안 된다라고 했다가 대법원에서 야, 이거 좀 이상하다. 이건 재심 한번 해보자 해서 재심이 이제 열릴 거고, 그걸로 이제 정당방위에 대한 뭔가 기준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, 내가 강간당하려고 하다가 내가 아, 죽여야지? 이게 아니잖아요. 막 이러다 이거잖아. 야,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자기가 방어하려다 했던 거니까 이거 인정받지 않을까? 그래서 일단 그런 거 좀 빼고, 근데 실제로 이제 누군가를 죽였던 행위 다 자체에 대해서는 이거는 유죄로서 좀 처벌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. 그 경우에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 다 그러는데 살인만 터지면은 무슨 사이코패스 테스트 한다고 아까 했잖아요. 이거 뭐 심신미약 주장하려고 하는 건가? 그럼 사람들이 막 다 밑에 댓글에 욕하고 난리도 아니거든. 이거 저거 심신미약해서 뭐 감경 받으려고 한다면 하는데 그 사실 그건 아니잖아요.
네, 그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긴 했었어, 오늘. 그게 좀 오해가 많이 쌓여 있는 것 같아가지고. 사람들이 정신병이면 심신미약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고, 실제로 저희 의뢰인들 중에서도 자기가 이상한 행동을 하면서 약간 미친놈이니까 심신미약 주장을 해달라고 오히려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거든요. 심신미약은 사이코패스한테 적용이 되질 않아요, 일단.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건데, 이 심신미약이라 하면 사물을 변별할 능력이 없을 경우에 감경을 해준다라는 취지인 거거든. 근데 이 사이코패스들은 사물을 변별할 수 있는 능력이 너무 똑바라. 특히 정세옥 봐봐. 뇌를 까가지고 막 정리하고 깨끗하게 하고 뭐 약을 먹여서 죽이고 하는데, 얘는 심신미약을 주장해봤자 어차피 까일 거고, 그럼 이 상황에서는 절대로 주장을 하면 안 되는 친구는 맞지, 이 사건은. 그러면은 이거 실제로 이제 사이코패스 테스트 법학에서 쓰는 거는 이제 PCLR이라고 하는데, 이거를 하는 건 맞는가? 그럼 이거를 해서 높게 나오는 게 얘한테 유리한가? 뭐 사실 얘가 사이코패스라고 그래가지고 지 변론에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어. 얘는 어차피. 얘는 오히려 낮아지는 게 더 좋기는 해.
그렇죠.
아.
정세옥이랑 정세옥 팀 있잖아요. 팀인 사람들이 구속이 된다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처벌받을지도 궁금하고 어느 정도 형량이 나올지.
정세옥 팀은 어떻게 될 것인가? 원래는 우리가 주범하고 공범, 방조범이 나눠져가지고 조금 처벌이 약해지거나 뭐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사건이 발생을 하면요, 그 밑에 있는 애들이 다 일러. 저 시켰어요. 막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의리가 없어, 애들이. 그런데 이 사건은 그렇게 하기에는 이미 너무 좀 단단하게 좀 짜여져 있는 것도 있고, 그다음 죽이는 거에 너무 다 이제 깊이 관여가 돼 있어서 그냥 한 몸처럼 다 처벌받지 않을까? 실제로 죽이는 행동만 하지 않았던 애들만 뭐 유기징역으로 좀 한 뭐 25년, 30년 이상 되고 이렇게 되겠지, 다들 무기징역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, 저는.
실제로 가면은 그게 밝혀질까 과연? 우리가 영상으로 봤으니까 걔가 같이 했다 이렇게 느껴지지, 실제 사건이어 봐요. 그러면 걔가 그 행위를 했다는 게 진술이 안 나오면 밝혀지기가 어렵습니다. 증거가 없거든요. 보시면은 옷 다 벗고 다 닦고 해서 뭐 땀 같은 거 다 알아서 닦겠지. 그래서 약품 써가지고 다 닦아버리니까 증거인멸하는 거나 뭐 사체 유기가 걔가 같이 했다는 게 나오기가 어렵다. 그래서 걔도 그냥 풀려날 가능성이 꽤나 있습니다.
그러면 이제 좀 결론을 좀 한번 내볼게요. 이 드라마에 대해서. 그래서 일단 총평 한 번씩 해주시고.
후반의 힘이 굉장히 셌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두 사람의 감정선이 계속 숨겨져요. 사실 설경구 씨의 본체가 끝까지 숨겨져 있어요, 이 드라마는. 그래서 설경구는 도대체 뭐지? 뭐지? 하면서 끌려갑니다, 사람이. 그래가지고 설경구 씨가 이 드라마 후반을 이끄는 굉장히 큰 동력이 되는데, 설경구 씨와 박은빈 씨 두 사이의 이 관계를 알면 알수록 이 둘 사이에서 이 감정선이 약간 러브라인 비슷해요. 둘이 사랑하는 관계를 뛰어넘어 그걸 초월하게 끌고 가려는 그 동기, 뭐 학생을 이 선생이 끌고 가려는 동기가 굉장히 센데 이게 사랑의 수준을 저는 뛰어넘는다고 봤어요. 그러다 보니까 후반에 그게 조금씩 더 드러나면서 후반이 훨씬 더 재밌어지는 그런 드라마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박은빈 씨가 이 드라마는 꼭 8편까지 다 봐달라 그렇게 인터뷰하는 거 봤는데 진짜 8편까지 다 봐야 되는 드라마예요.
아, 전 진짜 오랜만에 너무 재밌는 걸 봤어요. 제가 원래 덱스터 같은 종류를 안 봤거든요.
음.
좀 고어하고 약간 무서운 걸 잘 피 터지는 이런 걸 잘 안 좋아해가지고. 근데 하이퍼 나이프는 뭐 수술하다가 나오는 거긴 하지만 피가 어쨌든 튀긴 하잖아요. 물론 목 베고 이럴 때 나오긴 하지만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재밌었고, 그게 진짜 박은빈 씨가 그 이제 포스터 장면 있잖아요.
음.
그 피 얼굴에 묻은 상태로 씩 웃고 있는 거. 야, 이거는 진짜 안 볼 수가 없다. 실제로 이거 보다가 잠깐만, 제가 우리 회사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변호를 해달라고 하면 쟤를 뭘로 변호해야 되나, 진짜 그 생각까지 하면서 되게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
박은빈 씨가 만약 구속되면 여기 와야겠네요. <laughs>
구속되면은 이제 확실하게 본인한테 유리한 거 불리한 걸 정확하게 구별해가지고 해드릴 수 있다. 그냥 한 번만 연락만 해달라, 박은빈 씨. <laughs>